안녕하세요, 유진아의 유나입니다. 지니들 유나 친구 천명 다 합쳐서 당분간 친추 못 받아요. 매월 일 일에 초기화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손님 반가요. 뭐지? 요즘 네온거위 거래가 많이 들어오네요. 유나 벌써 네온거위 두 마리나 있다고. 그래도 할 건 해야지. 합시다. 거의 떡상하길 바래요. 네온거위가 육 분 정도니까 득거래겠지? 반가요. 월드에 추가? 추가 보니까 딱 생각나는 펫이 있죠? 제시 맞추는 지니들 거울의 고수가 되었다는 사실. 유나는 당연히 매적젯인 줄 알았지. 어때요? 메가 젖소 이쁘죠? 이 정도면 코끼리 이상 받은 것 같죠? 갑시다. 제시 고마워요. 메가 젖소 기대 안 했는데 역시 젖소는 젖소네요. 반가요. 개빗은 아직도 꾸며 가치는 안 되죠. 개빗 부자가 오셨네요. 젖소의 악어? 죄송합니다.
젖소에 돼지 정도는 생각해볼 만하지. 캐빗이 매물이 너무 많아서 고민되네. 그래, 합시다. 케빈은 귀여우니까 언젠가 떡상하길 기다려야죠. 나중에 케빈이 북궁여 정도만 올라가도 득거래 아니야? 반가워요. 파는 글로버서 있죠. 펫도 많으신데 이건 아니지. 프로필이라도 숨기고 오든가. 전재산 펫 다 보여. 안 돼, 안 돼. 아기오리 세트로 구하는구나? 싹가능이지. 파워 아기오리는 무링이니까 유나가 추가할게요. 어때요? 이렇게 할까요? 유나도 좋아해요. 요즘 아기오리들 인기 펫이니까 공거래라고 칩시다. 반가워요. 코끼리의 요박이랑 길고양이? 젖소 가능하죠. 음, 큰일이네. 유나가 이제 젖소가 많이 없네. 일단 거래합시다. 이런 기회를 유나가 놓칠 수 없지. 좋은 제시 고마워요. 오늘 거래 끝! 오늘 기부펫은 어떤 펫일까요? 정답을 맞추신 지니만 추첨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영상 좋아요 숫자를 댓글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다음 영상 때 기부하겠습니다. 단 구독자가 아닐 경우 당첨 취소될 수 있으니 꼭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숫자가 중복일 경우에는 선착순이니 꼭 확인해주세요.